안녕하세요. 마음성장학교 대표 김은미입니다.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기적으로 바꾸는 마음챙김 명상 서른두 번째 시간, 오늘은 초연함에 대해서 나눕니다. 지난 시간 서른한 번째 시간에 나눈 초연한 행동과 또 함께 연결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수많은 사건과 또 사람들, 그리고 상황들, 그리고 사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만날 때 우리는 늘 좋은 것, 나쁜 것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모두 우리의 판단일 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우리의 지혜의 부족으로 인해 나쁜 일을 좋은 일로 오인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나쁜 일이라 생각하는 그 일 속에서도 또 얼마나 빛나는 보물이 숨어 있는지 모릅니다. 저도 인생의 가장 어두웠던 시간, 가장 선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느 정도 지나니 어둠이 아니었다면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을 그런 일들이 저의 삶에서 계속됐고 또 지금 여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공이라 생각하는 것도 실패라 생각하는 것도 지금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뿐입니다. 다르게 볼 수 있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오늘 초연함에 대해 마음챙김 명상을 함께 할 텐데요. 초연함이야말로 눈에 보이는 현상을 판단 분별 없이 다르게 볼 수 있는 힘입니다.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기적으로 바꾸는 마음챙김 명상 서른두 번째 시간, 초연함. 어, 오늘 초연함은 나의 성공에 대한 초연함, 그리고 나의 실패에 대한 초연함, 이 두 가지의 방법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먼저 나의 성공에 대한 초연함. 자, 결가부좌나 반가부좌로 앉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따라갑니다. 당신의 생애에서 뜻깊었던 성공 사례를 떠올리고 하나씩 검토합니다. 당신의 재능, 장점, 능력, 그리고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준 유리했던 어떤 조건들을 떠올립니다. 전체 과정에 상호 의존성의 빛을 비춥니다. 자, 이 말은 그것들이 서로 어떻게 서로 연관되어 있고 영향을 주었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하여 성공은 당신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당신의 능력 밖에 있는 여러 가지 유리한 조건들에 의해 이루어진 것임을 이해합니다. 그것을 알면 당신은 당신이 이룬 것에 얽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성공을 놓아버릴 수 있을 때에만 당신은 진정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고 또 더 이상 그것에 시달리지 않게 됩니다. 자, 다음은 나의 실패에 대해 초연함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결가부좌나 반가부좌로 앉습니다. 그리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당신의 생애에서 비참했던 실패들을 떠올리고 하나씩 검토합니다. 당신의 재능, 장점, 능력, 그리고 당신을 실패로 이끌었던 불리한 조건들을 떠올립니다. 나는 성공할 수 없을 거야. 이런 느낌에서 생겨난 당신 내면의 모든 열등의식을 살펴봅니다. 전체 과정의 상호 의존성에 빛을 비춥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실패가 당신의 능력 부족에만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유리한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은데 더 큰 원인이 있음을 이해합니다. 실패의 그 모든 책임을 당신 혼자 질 수도 없고 또 실패가 그대 자신은 절대 아님을 이해합니다. 그것을 알면 당신은 실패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실패를 놓아버릴 수 있을 때에만 당신은 진정 자유로울 것이고 더 이상 그것에 시달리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나의 성공과 실패에 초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될까요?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의 성공 또 실패 때문에 괴로운 감정을 경험하고 있다면 이 연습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마음성장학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려요. 공유는 사랑입니다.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